이사야 34장 열국이여 너희는 나와 들을지어다 민족들이여 귀를 기울일지어다 땅과 땅에 충만한 것 세계와 세계에서 나는 모든 것이여 들을지어다 대저 여호와께서 열방을 향하여 진노하시며 그들의 만군을 향하여 분내사 그들을 진멸하시며 살육당하게 하셨은즉 그 살육당한 자는 내네 번진 바 되며 그 사체의 악취가 솟아오르고 그 피에 산들이 녹을 것이며 하늘의 만상이 사라지고 하늘들이 두루마를 같이 말리되 그 만상의 쇠자람이 포도나무 잎이 마름 같고 무화과나무 잎이 마름 같으리라 요호와의 칼이 하늘에서 족하게 마셨은즉 보라 이것이 애돔 위에 내리며 진멸하시기로 한 백성이 위에 내려 그를 심판할 것이라 여호와의 칼이 피곧 어린 양과 염소의 피에 만족하고 기름 곧순양의 콩팥 기름으로 윤태가리 이는 여호와를 위한 희생이 보스라에 있고 큰 살육이 에돔 땅에 있음이라 들소와 송아지와 수소가 함께 도살장에 내려가니 그들의 땅이 피에 치하며 흙이 기름으로 윤태가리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보복하시는 날이요 시온의 송사를 위하여 신원하시는 해라 에돔의 시내들은 변하여 역청이 되고 그 티끌은 유황이 되고 그 땅은 불 붙는 역청이 되며, 낮에나 밤에나 꺼지지 않냐고, 그 연기가 끊임없이 떠오를 것이며, 세세에 황무하여 그리로 지날 자가 영령이 없겠고, 당아세와 고슴도치가 그 땅을 차지하며, 부엉이와 까마귀가 거기에 살 것이라, 여호와께서그 위에 혼란의 줄과 공호의 줄을 들이우실 것인 즉, 그들이 국가를 이으려 하여 귀인들을 부르되 아무도 없겠고, 그 모든 방백도 없게 될 것이요. 그 궁궐에는 가시나무가 나며 그 견고한 성에는 엉겅퀴와 새품이 자라서 승냥의 굴과 타조의 처소가 될 것이며, 들짐승이 이리와 만나며 순념소가 그 동료를 부르며, 올빼미가 거기에 살면서 쉬는 처소로 삼으며, 부엉이가 거기에 깃들이고 알을 낳아 까서 그 그늘에 모으며, 솔개들도 각각 제 짝과 함께 거기에 모이리라. 너희는 여호와의 책에서 찾아 읽어보라. 이것들 가운데서 빠진 것이 하나도 없고, 제 짝이 없는 것이 없으리니, 이는 여호와의 입이 이를 명령하셨고, 그의 영이 이것들을 모으셨으니라. 여호와께서 그것들을 위하여 제비를 뽑으시며, 그의 손으로 줄을 띄어 그 땅을 그것들에게 나누어 주셨으니, 그들이 영영이 차지하며 대대로 거기에 살리라. 아멘.